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벤돌이TV 벤돌이입니다. 네, 오늘은 벤츠 파워오일 점검 및 보충 영상입니다. 네, 벤돌이는 3년 전에 87번 영상에서요, 벤츠 W212 파워 스티어링 오일을 사다가 교환을 했었는데요. 벤츠 처음에 제조할 때 넣어서 나오는 거 factory fill fluids와 똑같은 거 사서 넣었었죠. 펜토신 CHF11S 넣었었죠. 네, 오늘은 교환한 지 3년이 조금 지났는데요. 오늘 그 파워오일 상태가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교환하고 남은 거, 네, 그것도 좀 보충을 해주고요. 네, 혹시 벤츠 파워오일 교환 때문에 요 영상 보시는 분은요, 요거 보지 마시고 87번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네, 거기에 교체 방법이나 구매 방법 그런 거 아주 깨알처럼 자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더보기에 87번 영상 링크 붙여 놓겠습니다. 네, 우선 본넷을 열고 뚜껑 다 열어놓은 다음에 파워오일 상태가 어떤지 주사기에 노즐을 꽂아서 파워오일 한번 뽑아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이구야, 이거 색깔이 완전히 그냥 거의 검은색이 돼버렸네요. 아이고, 썩어버렸네. 요거 이제 1년에 1만 킬로도 안 타고 공회전도 거의 안 하고 살살 운전하고 다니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요게 가격 조건도 아닌데 이게 시커멓게 됐네요. 요게 원래는 2년마다 혹은 3만 킬로마다 점검하고 보충해 줘야 되는데요. 요게 이제 벤돌이 생각에는요, 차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요런 fluids 종류가 이런 게 좀 교환 주기가 빨라지는 느낌입니다. 요거는 대충 남은 거 넣어서 해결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네요. 네, 오늘은 갖고 있는 거, 네, 그거 다 넣고 새로 한 통 사서 플러싱도 하고 오일도 교환해 줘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도요, 요거 벤돌이 영상 보셨으니까요, 오늘 시간 나실 때 파워오일 뚜껑 한번 열어가지고 레벨 체크 좀 해보시고요. 요거 파워오일 체크 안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파워오일 펌프가 고장나는 경우도 많고요. 기름을 안 넣어줘가지고 여기 이제 날개가 고장나가지고 파워오일 펌프 자체를 통짜로 바꾸는 거죠. 예.
그런 경우가 안 생기게요. 오늘 요거 영상 보시고 나서 색깔도 한번 점검해 보시고 오일 레벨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파워오일 요거 부족하고 너무 오염되면 핸들이 정상 작동 안 해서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얼른 보충하시거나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요, 요거 이제 벤츠도 이제 2017년도 이후부터는요, 여기 이제 거의 대부분 전기 모터식으로 다 바뀌어 가지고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도 벤돌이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벤돌이TV였습니다.